안녕하세요. 2021 미스코리아 진, 그리고 최근에 솔로지옥2로 인사드린 최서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제65회 2021 미스코리아 진 6번 최서은 씨 축하드립니다.
좋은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또 아름다움을 더 많이 알렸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멋있는 모습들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겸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주 좋죠. <laughs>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. 기쁜 일을 부모님께 만들어드린 것 같아서 기뻤죠. 뭐든지 처음에는 잘 모르는 것들도 많고 이게 내가 내 의지로 하는지 아니면 부모님의 그냥 권유로 하는 건지 헷갈렸는데 두 번째 했을 때는 확실히 저의 그 태도도 다르고 준비했던 것들이 있으니까 자신감도 달랐던 것 같아요. 저희가 그 처음에 프로필 촬영을 해요. 모든 후보생들이 한복 촬영, 드레스 촬영, 캐주얼 촬영 이렇게 있는데 다양한 콘티로 촬영을 하는데 그때 강강술래를 해달라고 하셨어요. 정말 풀밭에서 <laughs> 정신 나가는 사람들처럼 손을 잡고 진짜 지구가 뺑뺑 돌 정도로 손잡고 막 뛰어다녔던 그 기억이 너무 재밌으면서도 아, 이런 게 되게 추억이다. 평소에 할 수 없었던 것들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정신 나갈 정도로 뺑뺑 돌았어요. <laughs> 원래 연애 프로그램을 그래도 몇 개 봤었는데 꼭 그러면 친구들 얘기하잖아요. 넌 저기 나가면 누구를 선택할 것 같냐 막 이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는데 저도 그런 얘기 많이 하던 시청자였다가 너무 신기했죠. 기대가 되고 준비 기간도 좀 있었는데 그 시간 동안에 뭐 이미지 트레이닝도 했던 것 같아요. 아, 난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해야지 이러면서 되게 설레게 기대를 했고 또 촬영을 하면서도 방송 체질인가? 이러면서 <laughs> 재밌게 촬영을 했거든요, 저는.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반응들도 너무 좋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죠. 솔로지옥 전과 후는 하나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인지도. <laughs> 아니 사실 이게 전 세계로 나가잖아요, 넷플릭스가. 그러다 보니까 정말 팔로워도 저 지금 80만이 넘었고 좋아요 한 몇백 개 옛날에 눌리면 너무 기분이 좋고 이랬는데 지금 막 몇십만이 이렇게 그런 걸 보면 재밌고 즐겁습니다, 요즘. 그냥 최근에 저희 방영 마치고 나서 이제 감사 인사드렸던 포스팅인데 솔로지옥 멤버들 다 같이 있는 인생 네컷? 그게 사진이 아마 좋아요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, 지금. 사실 크게는 없는데 그래도 피부가 얇고 건조하다 보니까 저는 뭐든지 조금 듬뿍 바르자 주의거든요. 그래서 순한 제품을 좀 덧발라서 수분이랑 좀 그런 유분을 좀 지켜주는 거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미스코리아 준비하면서 진짜 뗄래야 뗄 수 없는, 언제나 새로 화장한 것 같은 느낌을 내야 되니까 이 쿠션을 진짜 많이 썼어요. 제가 좀 쿠션 유목민으로서 정말 많은 쿠션들을 써봤어요. 근데 제가 좀 건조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좀 촉촉한 타입을 쓰면 좀만 뭐 하면 긁히고 지워지는 게 좀 싫더라고요. 또 특히나 마스크를 쓰니까 이게 빨리 지워지는 것 같아서 좀 매트한 거를 좀 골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많이 지저분하죠? 아, 이거는 진짜 찐 애정템인데 대회를 10월? 이때쯤 가을 되니까 굉장히 건조해요. 이런 몸 같은 데도 되게 트더라고요. 그래서 바세린이 금액대도 그렇고 그냥 여기저기 막 바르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뭐 <laughs> 이런 데도 팔꿈치나 무릎 뭐 그리고 스커트를 입게 되면 다리가 좀 더 건강해 보일 수 있도록 이제 바세린을 바르면 좀 더 윤기 있는 예쁜 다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1000%의 활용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제가 정말 사랑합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저의 인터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최서은이었습니다. 안녕!